지금까지 PKO 이런 것들은 다 공식적으로 출장 행적 누가 갔는지 왜 어떤 임무인지 다 밝히게 되는데 이 5명의 신분도 안 밝히고 그다음에 행적도 안 밝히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제 의원실에서 계속 전화해가지고 추궁해서 하는데 결국 5명이 누군지는 확실하게 뭐 어렴풋이 알 뿐입니다.
음. 어. 아, 확인하고 있고. 아.
지금 자리 없는 사람들.
아, 그러니까 이제 추정컨대 아마 탄약 관리 군인이 아니겠느냐.
그건 확인했습니다. 육군 탄약관리관이 왜 갑니까? 왜 국방부에 우리 육군 탄약관리관이 거기 왜 갑니까?
왜 간 거예요? 왜 간 거예요?
그러니까 살상 무기를 이미 기정사실하고 있던 거는 추정이 가능한 거죠.
아, 살상 무기를 보내는 것이 이미 결정된 것 아니겠느냐는 추정이다.
왜냐하면 대통령은 향후에.
아니 수요를 파악하는 거죠.
아, 수요파.
아, 그러니까 저 지금 전장에서 제일 필요한 게 155mm 포탄이냐, 지대공 요격 미사일 샘이라고 하는 거냐, 아니면은 대전차 미사일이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. 음. 아, 오케이.
아니 뭐가 필요한 건지 좀 분석 좀 해보자 이거죠.
아.